태양을 해치려고 자동차는 태양에게 돌진하는데요. 위험한 상황임을 감지한 남지석은 태양을 구하려고 밀어내고 넘어지게 되면서 지석은 정신을 잃게 되었어요. 태양은 미행했던 차가 있었다면서 남연석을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 연석은 태양을 죽이려다 계획이 실패한 것에 화를 내고 마네요. 겨울과 태양은 연석에게 찾아와 후견인 신청을 취소하겠다고 말합니다. 태양은 명예회장님께서 정신이 돌아오셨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면서 99회가 막을 내렸어요. 다음 화에서는 남만중이 깨어나 페이퍼 컴퍼니 건이 남연석이 꾸민 짓인 걸 알게 되는 남만중의 모습인데요. 남연석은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 겨울은 편상국을 찾아내는 모습이네요. 편상국을 찾게 된 건 유리가 한 몫을 한 것 같습니다. 레라의 전화통화를 엿듣고 영준에게 전달한 것 같은데요. 레라는 태양의 누명을 밝힐 수 있는 영상으로 남연석에게 건네며 남만중을 협박하게 만드는 모습인데요. 남연석은 남만중에게 서태양을 얘기하면서 어떻게 할 거냐고 하는데요. 남만중은 남연석을 믿지 않습니다. 자신을 쓰러지게 그냥 눈뜨고 보고 있었던 걸 알고 있고 남지석의 사고를 만든 범죄자이기에 남연석을 경찰서로 향하는 전개로 만들어 버릴 것 같네요. 주애라 그리고 남연석은 무기징역이 아닌 사형으로 갔으면 좋겠네요. 너무 큰 범죄를 저질러 왔으니 죄값을 제대로 치러야 하잖아요.